안녕하세요. 선책방입니다. 오늘 낭독할 내용은 청소년 상담사 3급 시험의 상담 이론 내용입니다. 저는 지식보다는 지혜를 추구하는 사람인데요. 살다 보니 자격증이 필요하게 되어서 뒤늦게 시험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낭독해드릴 내용들은 청소년 상담사 시험을 준비하고 있지 않더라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회적으로 관계 맺고 있는 부모, 자녀, 친구와 동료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부분이 많이 있어서 모든 분들께서 꼭 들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청소년 상담사 3급 자격시험 과목 중 상담 이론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들으시다가 오류가 있다고 생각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은 대표적인 5가지 상담 이론을 간단히 살펴볼게요. 편안하게 들으시면서 반복 학습에 활용해 주세요. 첫 번째, 정신분석 상담. 지그문트 프로이트에 의해 시작된 정신분석 상담은 무의식의 세계를 탐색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프로이트는 인간의 행동이 무의식적인 본능과 갈등, 특히 성적, 공격적 충동에서 비롯된다고 보았습니다. 정신분석 상담의 목표는 억압된 무의식적 갈등을 의식화하고 해소하여 자아의 통합을 돕는 것입니다. 상담에서는 자유연상, 꿈해석, 전이 분석을 통해 내담자가 무의식을 의식화하고 갈등을 통합하도록 돕습니다. 성격의 구조는 원초아, 자아, 초자아라는 이드, 에고, 슈퍼에고로 구성되어 있고 방어기제는 억압, 부정, 투사, 합리화 등이 있습니다. 전이는 내담자가 상담자에게 과거 중요한 인물에 대해 느꼈던 감정을 무의식적으로 옮겨 표현하는 것이고, 역전이는 상담자가 내담자에게 느끼는 감정, 상담자가 자기 이해를 통해 인식하고 관리해야 하는 요소입니다. 정신분석 상담의 주요 기법은 자유연상, 마음에 떠오르는 생각을 검열 없이 말하도록 하는 것, 그리고 꿈 분석과 해석, 무의식의 상징을 해석하여 내담자 통찰을 유도하는 것. 정신분석은 비교적 긴 시간 동안 깊은 내면 탐색을 필요로 하는 접근입니다. 인간중심 상담. 인간중심 상담은 인간의 성장 가능성을 강조합니다. 칼 로저스는 인간은 스스로 성장할 수 있고 본질적으로 자기 실현의 경향성을 가진 존재이며 이를 방해하는 조건부 수용이 문제를 일으킨다고 봤습니다.
인간은 원래 합리적인 존재로 태어났지만 가치 조건화에 의해 비합리적인 존재가 된다고 봅니다. 인간중심 상담의 핵심 목표는 내담자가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아 개념을 재정립하고 통합하여 자기 실현으로 나아가며 성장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칼 로저스는 상담자가 제공해야 할 세 가지 조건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무조건적인 긍정적 존중. 두 번째, 공감적 이해. 세 번째, 진실성 또는 일치성이라고도 합니다. 인간중심 상담은 조언하거나 지시하지 않습니다. 대신 내담자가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스스로 인식하고 통합하도록 공감적 반영을 통해 돕습니다. 구체적인 상담 기법보다 상담자의 태도가 치료적 요소가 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저도 상담을 많이 받아봤었는데요. 인간 중심 상담을 하는 분의 태도가 치료적 요소가 된다는 점에 매우 공감합니다. 행동주의 상담. 스키너, 왓슨, 반두라 등이 발전시킨 행동주의 상담 이론은 인간의 모든 행동은 환경에 의해 학습된 것이라고 봅니다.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고전적 조건 형성, 조작적 조건 형성이 행동주의 상담에 들어갑니다. 행동주의 상담은 부적응 행동도 잘못된 학습의 결과이며 바람직한 행동을 새롭게 학습시키면 문제가 해결된다고 봅니다. 학습된 행동을 강화나 벌을 통해 수정하고 관찰과 모방을 통해 새로운 행동을 배우게 합니다. 주요 이론은 고전적 조건 형성, 파블로프, 특정 자극에 대한 반응이 형성되는 과정, 그리고 스키너의 조작적 조건 형성, 행동의 결과에 따라 행동 빈도가 달라지는 것, 그리고 반두라의 사회학습 이론이 있습니다. 관찰과 모방, 자기 효능감을 강조합니다. 주요 기법은 강화와 소거, 벌, 행동을 증가시키거나 제거, 그리고 행동계약, 토큰 경제, 모델링, 체계적 둔감화 등이 있습니다. 행동주의 상담은 내담자가 변화하고자 하는 구체적 행동에 초점을 두고 상담을 진행할 때 인간 내부의 심리적 구조보다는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중시합니다. 행동주의 상담은 측정 가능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짧은 기간 내에 행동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적합합니다.
네 번째, 인지치료. 앨리스와 백에 의해 발전된 인지치료는 사고가 감정과 행동을 결정한다는 관점에서 출발합니다. 문제의 핵심은 현실을 왜곡하는 비합리적 사고 혹은 부정적인 자동적 사고에 있다고 봅니다. 비합리적 사고의 요소로는 당위적 사고, 과장적 사고, 인간 가치의 총체적 비하 등이 있습니다. 앨리스의 합리적 정서행동치료 REBT는 다음과 같은 ABCDE 모델로 구성됩니다. A. 선행사건, B. 신념, C. 결과, 그리고 감정과 행동, D. 논박, E. 새로운 효과, 합리적 신념의 형성. 백의 인지치료 CBT는 자동적 사고와 인지적 오류에 주목하며 내담자가 자신의 사고를 탐색하고 현실 검증을 통해 수정하도록 돕습니다. 주요 기법에는 사고 기록지 작성, 사고 논박, 대안적 사고 만들기 등이 있습니다. 인지치료는 내담자가 스스로 사고를 점검하고 재구성할 수 있도록 교육적인 접근을 합니다. 다섯 번째, 해결 중심 단기 상담. 슐처와 동료들이 만든 해결 중심 단기 상담은 문제보다 해결에 집중하는 상담입니다. 내담자는 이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자원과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전제하에 작은 변화의 가능성을 찾아 나섭니다. 해결 중심 상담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문제의 원인을 깊이 분석하지 않음, 긍정적인 예외 상황에 주목함, 과거보다는 현재와 미래에 집중. 주요 기법은 예외 질문, 문제가 없던 상황은 어땠습니까? 척도 질문, 지금 상태를 0부터 10까지로 표현해 보세요. 기적 질문, 모든 문제가 해결된 내일이 온다면 무엇이 달라져 있을까요? 이렇게 미래의 변화에 초점을 맞추는 질문으로 내담자의 희망과 해결책을 이끌어냅니다. 이 접근은 특히 청소년, 단기 상담, 위기 개입 상황에서 효과적입니다. 저도 인간 중심 상담으로 항상 대화를 나누던 친구가 더 이상 이런 상담으로는 현실 문제를 치료하기 어렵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해결 중심 단기 상담 기법으로 현재의 문제에 집중하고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왔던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상담 이론은 문제의 원인을 어디에서 찾는가에 따라 접근 방식이 달라집니다. 어떤 이론이 더 옳다고 하기보다는 내담자에 맞는 이론을 적절히 선택하고 통합하는 유연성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청소년 상담사 3급 상담 이론을 정리해봤습니다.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주요 이론과 핵심 개념을 익히는데 활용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게슈탈트 상담 등 추가 상담 이론을 정리해 볼게요. 시험을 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뜻한 위로가 필요한 밤, 선책방.